안녕하세요. 시사중국어학원 종로캠퍼스 HSK 4급 강사 강용현입니다. 오늘 제 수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, 가장 큰 특징은 재밌습니다. 재밌고 커리큘럼을 설명드리면 제일 먼저 어휘 PT라는 게 있어요. 어휘 PT가 뭐냐면 그날 배울 본문에 나오는 단어를 먼저 예습하는 시간이에요. 근데 단어를 무작정 읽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단어가 문제 속에서 어떻게 녹아들어 있는지를 배우게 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듣기, 독해, 쓰기, 본문 먼저 보게 될 거고, 그런 후에 자율 스터디가 진행이 돼요. 그런 다음에 한 달 중에서 두 번째 주에는 어법 특강이 진행될 거예요. 어법 특강 때 하는 거는 그냥 HSK 관련된 모든 어법을 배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어때요? 알차죠? 연애 좋죠. 언어 공부에는 연애가 제일 좋아요. 그런데 서로 둘이 사이가 좋을 때보다 안 좋을 때, 싸울 때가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제 입장이에요. 왜냐하면 서로 사이가 좋을 때는 맨날 할 말 뭐 我爱你 이런 것밖에 없죠. 근데 싸우면은 이제 뭐 화가 나가지고 뭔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없고, 그러니까 막 폰 꺼내가지고 구글 찾아보고 번역기 돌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많이 많이 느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빨리 중국인 여자친구, 남자친구를 만들어서 많이 많이 싸워보세요. 네, 당연히 유튜브 할 생각은 당연히 가지고 있고, 근데 제가 고양이를 좀 많이 좋아해서 공부 관련된 유튜브는 아니고 고양이 관련된 유튜브를 생각하고 있어요. 계획도 많이 짜놨고, 혹시나 제가 고양이 관련된 유튜브를 찍게 되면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
혹시 고양이 키우시나요?
아니요. 만약에 제가 로또에 당첨이 되게 되면은 그 혹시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 가영이 퇴사자를 알고 계세요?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그거를 원장님한테 카카오톡으로. 네, 이번 달 수강 중인 학생들이 많은 여러 가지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자면, 솔직히 HSK 공부 어디서 어떻게 공부하셔도 다 한 번에 붙으실 수는 있을 거예요. 근데 엄숙하고 딱딱한 그런 노잼 같은 분위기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조금 더 재밌고 밝고 긍정적이고 좋은 분위기에서 배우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만약에 그런 분위기를 원하시면은 절 찾아오시면 돼요. 그러면 오늘 제 수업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!